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 이찬원이 최근 TV조선의 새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또 다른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의 탄탄한 가창력과 독특한 음색은 듣는 이들을 매료시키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새롭게 알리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웃음과 기쁨, 그리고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에 빛나는 별이라는 수식어를 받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뜻밖의 장애물이 생겼습니다. 성공적인 음악인 이홍기가 이찬원의 출연 자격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였습니다. 그의 발언은 네티즌과 이찬원의 충성스러운 팬들 사이에서 큰 반발을 일으켰으며 이는 이찬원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재능과 헌신에 대한 인정을 받기를 원했으며 이홍기의 발언은 그들의 기대에 따른 충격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TV조선의 대표 MC 김성주가 이홍기의 발언을 단호하게 비판하며 상황이 급변하였습니다. 김성주는 이홍기가 이찬원을 평가할 위치에 있지 않다며 이찬원의 재능과 프로젝트에 대한 헌신을 옹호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이찬원에게 큰 힘이 되었으며 이 사건은 곧 네티즌과 팬들의 폭넓은 지지로 이어졌습니다. 김성주의 이 같은 발언은 이찬원에게 큰 위안이 되었으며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더욱 북돋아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홍기가 공개적으로 자신의 발언에 대해 사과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의 평가와 비판이 어떻게 잘못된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예술가들 사이에 존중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교훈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찬원의 성장 과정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경험이었으며 그를 더욱 성숙한 예술가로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논란을 넘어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에서 빛나는 활약을 계속 이어가며 그의 가슴을 울리는 무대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며 그의 열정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특히 그의 신곡 발표와 콘서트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며 그의 음악 여정에 있어 또 다른 눈부신 장을 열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과 헌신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며 그의 예술적 여정은 계속해서 더 많은 이들의 가슴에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그의 노래와 헌신으로 트로트 음악계를 더욱 빛내게 되며 그의 음악은 끊임없이 많은 이들을 위로하고 감동시킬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일상에 희망과 사랑, 그리고 위로를 가져다주며 그의 헌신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